안녕하십니까, 분석남입니다. 이번에 제 생각을 한번 얘기해볼까 합니다. 제목, 전기기사 직무 와리가리하면 똥캐 되는 이유, 본인 경험. 그렇습니다. 이 전기기사는 아시다시피 직무 종류가 매우 많습니다. 이거는 전기기술인 협회에서 경력 산정 기준 백 퍼센트를 갖고 온 내용입니다. 이거는 여러분들한테 많이 보여줘서 다 아실 겁니다. 이게 전기기사 직무 전체라고 보시면 됩니다. 전력시설물의 설계, 공사, 감리, 유지보수, 시설이죠. 관리, 진단, 점검, 뭐 이런 건 뭐 대행 정도로 생각하시면 되고요. 검사, 그 다음에 뭐 군복무기간, 뭐 전기안전관리자나 아니면 교육관계법, 뭐 기능대학, 뭐 대학 교수나 아니면 학원, 기-, 전력기술 관련 단체 업체 등에서 근무한 사람. 굉장히 직무가 다양하고 전기 쪽은 일단 방향성이 매우 많고 하여튼 이게 파이가 굉장히 크다. 그래서 사람들이 이게 선택할 수 있는 선택지가 많아지면 선택 장애가 오게 돼 있어요. 그래서 이 본인이 올라운더가 되려고 뭐 설계, 공사, 감리, 시설, 대행 등등 싹 다 해보려는 이런 욕심쟁이가 간혹 있어요. 왜? 그거 다 할 줄 알면 굉장히 에이스 같아 보이거든요. 근데 기분 나쁘실 수 있지만 욕심쟁이의 결론은 똥개가 되는 지름길입니다. 왜냐하면 비유를 하나 드리겠습니다. 예, 십 미터만 파면 물이 나오는 그런 땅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한 명은 십 일이 걸려서 십 미터를 한 곳만 집중적으로 해서 파서 물을 얻어냈고, 한 명은 이십 일 동안 뭐 여기 팠다 저기 팠다 여기 팠다 저기 팠다 해서 뭐 오 미터 칠 미터 삼 미터 그렇게 해도 물은 십 미터 이상 파내야지 물이 나오지 않습니까? 딱 그거하고 똑같습니다. 예, 이런 식으로 한 군데에 일정 시간과 경력이 있으면 자연스레 묻어가면서 이렇게 안정적으로 자리를 잡아갈 수 있는데, 어? 이거 좋아 보이네? 이거 완전 개꿀 같아 보이네? 뭐 자기가 나쁘지 않은 곳에서 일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어? 저 사람 개꿀 빠는 것 같네? 이렇게 해서 어? 저거 좋아 보이네 하면서 와리가리 하다가 이런 좋은 기회, 이런 황금 같은 시간을 싹 다 날려버리는 겁니다. 그리고 이 와리가리한 경력은 회사에서 인정 안 해주는 경우도 많습니다. 예를 들어서 뭐 설계에서 공장 공무, 공장 공무에서 또 공사, 뭐 이런 데는 일단 깎이고 들어가요. 왜? 직무가 완전 다르니까. 뭐 설계하고 공장 공무하고 같습니까? 아니죠. 다릅니다. 공장 공무하고 공사 같습니까? 당연히 아니죠. 다릅니다. 그래서 결론은 직무 하나 정해서 그냥 회사 괜찮다 싶으면 그냥 끝까지 밀어붙이십시오. 그러면 아주 깔끔하게 본인의 그런 자리 잡는 거나 그런 방향성도 성장해 나갈 수 있다는 겁니다. 그게 중요한 거죠. 예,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